바로 경기 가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오늘 중계 내려놨어요.
예. 예.
<laughs> 예.
<laughs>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느끼기에.
<laughs>
자, 이제 토론토 디파이언트 그리고 휴스턴 아웃로즈의 네 번째 세트입니다. 2대1 한 세트 토론토가 추격을 했고요. 토론토의 공격.
사실 이 상황이라면 토론토 디파이언트 입장에서는 눈바니에서의 실수를 좀 잊을 만한 완막을 보여줬기 때문에 기세가 좀 넘어왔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라인하르트 3탱으로 좀 힘에서 화물 비비기를 해보겠다라는 생각이고, 반대로 휴스턴은 오리사로 그냥 버티겠다라는 생각인데 그만큼 이걸 린저가 굉장히 잘 쏴줘야 됩니다.
네. 오리사 디바의 예. 그렇죠. 어제 근데 맥크리를 들었던 팀이 활약이 딱 돋보이는 이런 상황이 안 나왔던지라 자, 린저가 과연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게 조합 상성상 붙으면, 가까이 붙어버리면 휴스턴 조합은 숨도 못 쉴 수 있는, 라인하르트 3탱 그냥 밀고 들어가면 오리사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그 지형지물적인 이득을 보면서 린저를 믿어야 돼요.
네.
와우!
그래서 2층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린저.
로키 이거 욕심 뒤에 가서 한번 밀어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거 욕심이 화를 불렀죠.
예. 그러네요. 자, 린저가 아이고 만만치 않다. 예, 보여줍니다.
네.
자, 섬광 던지고
난사도 지금 강해졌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대방의 좀 빈틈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점에서 비비게 되면 화물이 계속 안 밀리고 있죠.
또 린저는 워낙 시즌 1에 예, 딜러로서의 기량을 다 많이 보여줬으니까 아이고 이 연속
또 죽어요! 또 죽어요! 오다가 오히려 지금 꼼짝만 맞고 로키 선수가 합류를 못하고 잡혔기 때문에, 그렇죠. 오히려 뒤쪽으로 올라가서 내려보내야 돼요. 붙으면 이기거든요. 근데 균열이 계속 생깁니다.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맞습니다. 올라가지 못해요. <laughs> 나도 좀 올라가 보자. 그러나 절대 허락하지 않습니다.
아, 이거 말리는데요. 말리는데요?
계속 하나씩 끊기는 토론토.
이게 애초에 이렇게 하면 안 됐고 주유소 위에 자리를 잡는 걸 보자마자 이속 키고 그냥 계단으로 쭉 올라가서 상대방을 내려보냈어야 되는 건데, 그냥 계속 주유소 안에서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지 대치하다가 로키가 두 번 잡히니까 타이밍 놓치고 로키 없이 올라가려니까 이속이 없어서 오히려 올라가다가 상대방의 궁만 지금 허용을 많이 해줬기 때문에 이러면 오히려 휴스턴 아웃로즈 입장에서는 굉장히 웃을 수 있죠.
예. 아, 네.
황해법자로 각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주유소에서 기름을 너무 오래 넣었어요. 계속해서 그쪽에 정체가 되고 있고 뒤로 돕니다.
자, 이거 진영 유지를 휴스턴이 어떤 식으로 할 것이냐. 이거 진영 갈라져 있는데 황해법자!
황야의 무법자 석양해진다.
아, 로키 또 죽었어요.
<laughs> 왜 나만 갖고 그래? 자, 로키.
아, 이거 디파이언트가 많이 말렸는데 케어 좋고요, 단테.
아, 연속kill 계속 나오면서 자, 토론토 디파이언트 꼼짝 못하고 당합니다.
아하, 난사도 세졌고 이거 스노우볼 좀 굴러가서 휴스턴이 궁극기를 꽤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그냥 근접전에서 이득을 보고 모인 궁극기로 그 다음 한타도 이겨야 되는 게 디파이언트의 조합인데, 이게 아무리 큰 군중 제어기를 가지고 있어도 휴스턴도 받아칠 수 있는 궁극기들이 이제는 좀 생겨서 비벼지다 보면 어느덧 1분 10초입니다.
네. 이게 조합의 장점이라는 게 분명히 있는데 그 조합의 장점을 토론토가 살리지 못하고 있어요.
네. 전술적인 이득을 전혀 못 보고 있는 상황이라 로커스가 뭐 프리 딜하면서 견제를 전혀 받지 않았다라는 장면을 또 보여줬고요.
한 3kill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무마 위에서 우뚝 서서 오리사가 계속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게 문제죠.
네. 이러면 탱커 녹아요. 초반의 증폭이기 때문에 앞라인 체력 관리가 쉽지 않아서 자탄 묶어놓고 연계.
자, 근데 궁이 많아서 자폭.
자, 자폭을 위쪽에 올려놨는데 잘 터졌어요.
어허.
일단 앞라인의 메인 탱커를 잡아내는 성공을 했고 로커스가 비비기 위해 내려왔는데 내려오면 죽죠.
네. 자, 그 안 되던 걸 석양이 안 돼요.
그러나 대박이야라! 방벽 잘 막아줬어요.
예. 자, MB의 센스 플레이.
이게 무마가 안 잡혔으면 그나마라도 좀 비빌 수 있는 장면이 나왔을 텐데 끄트머리에 화물이 안 가게 좀 비비려고 하다가 오히려 녹아버리면서 타이밍을 한번 내줬습니다. 디파이언트는 이 정도면 잘 싸웠죠. 궁극기 낭비 별로 안 하고요.
그렇죠. 토론토는 진작부터 좀 이런 걸 만들어냈어야 되는데 한 두 번 정도 붙어보고 그리고 로키의 빈자리, 예, 이런 것들이 계속 있다 보니까 쉽지 않았고 이제는 드디어 만들어냅니다.
네. 이거 나와야 돼요. 나와서 들이받아야죠. 나와서 본인들이 지는 싸움이라고 하더라도 그냥 들이받아서 토론토 디파이언트의 궁극기를 많이 소모를 시켜야 그 다음 싸움에서 할만합니다.
시간. 그렇죠.
시간을 많이 끌었기 때문에.
자, 시간 다 됐어요. 시간 다 됐어요.
소리 한번 그냥 쓰고 들어가자. 자폭 진입! 돌진으로 한번 끊어보려고 했습니다만 실패.
자, 무마 아직 버티고 있고
대지분쇄 있어요. 약풍.
어디로? 어디로?
소리 한번까지 아예 쓰면서 로키 선수가 들어가겠다라는 생각.
오, 망치질로 하나 끌어내고
궁 낭비 많이 안 하고 있어요. 이거 디파이언트가 현명하게 잘 싸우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도 보겠다.
네.
우리는 이거 먹고 그 다음 이 지점 가겠다죠.
안 써도 되죠. 아무것도 안 써도 지금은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요.
네, 대지분쇄 갖고 있었습니다만 침착하게 그냥 뭐 망치질로만, 아이고,
이거는 뭐 린저 선수가 그냥 따로 앞에 나와 있다가 리스폰이 애매하게 꼬일 것 같으니까 그냥 나와서 궁이라도 한 10% 채우고 죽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고요.
끝까지 뭐라도 하겠다.
네.
자, 문을 지나고 있는 토론토 디파이언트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토론토가 이거 2대2로 쫓아가면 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럼요. 이거 상황이 기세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거기 때문에 양 팀의 차이가 사실 큰 건 아니에요. 양쪽에 실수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라 역스윕도 가능합니다. 토론토 디파이언트.
네. 자, 공위 좋아요. 토론토 디파이언트.
자탄으로 위쪽으로 묶어놓고요. 잘 올라갔죠. 약품!
자, 그리고 돌진 쭉.
돌진으로 무마 밀어버리고 자폭까지 발동이 되면서 쿨맨 선수가 체력 관리가 잘 안 되고 있었기 때문에 뒤로 빠졌고요.
그러나 버텼어요.
네, 버티긴 버텼어요. 하지만 진영은 많이 내줬고 그 다음에 린저 선수가 빠르게 자탄을 회복을 시켜줘야 됩니다.
네.
체력 관리가 안 좋아요. 쿨맨 선수가 아직 체력이 많이 모자라서 앞에 못 나오고 있죠. 무마 무마 무마!
자, 스텔라 직결 옵니다.
초월 먼저 빠졌어요. 탱커 체력 관리 안 되니까 먼저 기술을 쓸 수밖에 없는 건데 여기서 이득 못 보면 그냥 토론토는 웃으면서 에이드 선수가 받아칠 수 있게 됩니다.
네. 아, 계속 가지고 있죠. 올렸습니다.
초월 쓰면서 안쪽에 들어가겠다. 무마 선수 대지분쇄 지금 끊긴 것으로 보이고요.
자, 소리방벽.
쿨맨 메카 파괴. 자탄으로 오히려 아베이 선수가 모아놨기 때문에 맞자탄인 건데
그런데 이 중력 자탄이 힘이 좀 약한데요.
아, 이거 휴스턴이 진입각 한타각을 완전 잘못 봤죠 지금은.
네. 자, 나머지 선수들도 하나하나 처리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
네. 그러니까 갈 거면 로커 선수가 궁 썼을 때 그냥 화끈하게 가서 싸우던지 아니면 궁 써서 잘 안 됐을 때 그 다음 타이밍에 상대방의 힐러 궁 빠지는 거 보고 자탄 쓰면서 뭔가 싸우던지 했었어야 되는데 애매하게 치고 빠지기를 하다 보니까 무마 선수의 대지분쇄도 캔슬당하고 초월도 그냥 날려버리면서 2등 못 받고 아이비 선수가 결국 린저 선수랑 자탄을 같이 채우는 이런 기묘한 현상이 등장을 하면서 맞자탄에 손해 또 보고 조합 교체해서 궁 또 못 채우고.
네. 그렇죠. 이게 악순환이거든요.
그렇죠.
예, 제일 선수들 입장에서는 하기 싫은 상황. 자, 토론토 디파이언트는 오히려 자, 3점까지도 쭉쭉 달려갈 수 있는 기회를 받았습니다.
앞쪽에 무마 체력관리 약풍 선수 연계 받았습니다만 로커스 초월토 먼저 빠졌죠.
턴.
어우! 로키 슈퍼 세이브.
소리방벽! 예, 아주 좋았습니다.
무조건 우세할 수 있죠. 먼저 힐러 궁 쓰면 당연히 수비적으로 얻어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거든요. 유지력이 부족해서.
게다가 5공 가지고 있어요, 토론토.
그렇죠. 아이비 굉장히 빠릅니다. 중력자탄.
예. 자, 이러면 요걸 어떻게 잘 묶어내느냐에 따라서 3점이 아니죠!
무마 체력관리 또 안 돼요. 린저 죽어요. 린저 죽어요.
잡힙니다. 이거는 더 가야죠.
네.
이대로 그냥
앞라인 힘싸움에서 지금 대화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궁을 스텔라 혼자 썼어요 지금.
다 갖고 있다고 봐야 돼요, 이거는. 이러면 마지막 구간 돌입하면서 갖고 있던 궁들을 다 몰아 쓰는 거죠.
네. 린저가 브리기테각을 잘 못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이 앞라인에다가 방미를 좀 넣어보려고 하는데 본인이 먼저 포커싱 당한다는 걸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네. 자, 이거 나왔어요.
궁 많아요. 자탄!
중력자탄.
자탄 써놓고 앞쪽에서 어이구, 돌진은 그냥 지나갑니다.
자폭, 자폭, 자폭. 자, 로커스가 NB를 끊어줍니다만 숫자 차이 나요.
네. 인원수 차이가 많이 나죠. 물론 MB 선수가 없다라는 것은 변수가 될 수 있겠습니다만 아이비 선수가 다 잘라주고 있고 이미 인원수 차이가 포커싱 하나씩 들어가면은 이미 디파이언트 한 명 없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거.
벌어지죠. 네.
소리방벽 따로 쓰고 버티기 위해서 대지분쇄 안 들어가고.
자, NB 바스티온. 네. 근데 이거 많이 길어지면 또, 네.
근데 이게 은근히 제거가 안 됐어요. 보잉크가 오래 버텼어요?
많이 길어지면 이상하다고 말씀드리려고 했거든요.
아니! 보잉크가 굉장히 너무 오래 버텼고 약풍은 돌진이 계속해서 엄한 곳으로 가고 있고요.
자, 중력자탄 다태. 아하!
어허, 이거 보잉크가 너무 오래 버텼는데요. 포커싱이 아쉽습니다, 디파이언트.
이게 나머지 5궁을 몰았었는데 거기에서 짠 하고 정리가 됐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했어요.
네. 이게 결과적으로 이러면 3점을 못 들어가요.
그렇죠.
비비러 올 수 있나요, 이거?
뭐 오나요?
2초, 1초?
오나요? 못 오나요? 못 오나요? 끝납니다. 이게 계속 뭔가 마무리가 조금씩 조금씩 아쉬운 듯한 느낌이 토론토 입장에서 드는데요.
이상하네요, 게임이.
<laughs> 그래, 우리도 예, 생각한 걸 얘기하는 거니까 생각이 드는데 어떡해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상황에서는 분명히 이득을 볼 수 있는 싸움, 그러니까 유세한 쪽이 있는 건데 그게 굉장히 많은 던짐과 실수들로 인해서 막 뒤 엎어지고 있어요.
예. 자, 이거에 사실 5궁이 있었기 때문에 야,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토론토가 잡고 들어가겠지 생각했습니다만 그대로 되지 않았고요. 휴스턴 아웃로즈 입장에서는 어쨌든 3점을 주지 않았다. 본인들에겐 기회가 생긴 거죠.
오히려 3대1로 이겨낼 수 있는, 예.
그렇죠. 끝까지 거의 간다라고 봤을 때는 본인들이 충분히 우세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거의 완막까지도 나올 뻔한 상황까지 끌고 갔었죠.
네.
사실 아까 그 주유소 위에서의 자탄 걸렸을 때 오리사가 안 죽었더라면 상황이 달랐을 수도 있는데 잡힌 이후부터 약간 본인들의 템포를 잡지 못하면서 휴스턴이 무너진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뭐 정신 가다듬으면 이 공격에서 충분히 끝까지 갈 수 있겠죠. 휴스턴도요.
야, 그 마지막 거점에 지금 화물이 딱 반 걸쳤거든요.
네.
정확하게 원의 반을 그렸어요.
거의 원래 끝난 상황이었어요. 한 명씩 나와서 그냥 포커싱하면 끝나는 상황이었었는데 보잉크 소리방벽하고 비비는 과정에서 보잉크가 안 죽어버리는 바람에 너무 오래 버티고 죽었던 휴스턴이 다 나와서 하나씩 정리를 해버리는.
아유, 그러게요. 진짜 마지막 진짜 거점 그 구간 동그란 구간을 반을 딱 접으면 정확하게 딱 맞아떨어질 것 같은 그 지점에 화물이 멈춰버렸습니다.
네. 요새 이것도 66번 국도에서 많이 보여주죠. 상대방이 라인하르트 3탱 위주로 활용을 했을 때 다리 위쪽에서 앞에서부터 압박을 좀 가하겠다라는 생각의 그런 조합이고,
네. 그래서 공격이 자, 단테 파라를 들고 나왔고 한조까지요.
네. 그런 브리기테가 없다라는 게 지금 확인이 됐기 때문에 아이비 선수의 트레이서가 후방을 좀 흔들어 주겠다. 교란 플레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하지만
그러니까 이게 저 딱 얘기하고 싶었거든요.
네.
린저 한조 들면 이런 거 들면 예.
아까 아이비가 본인이 이렇게 했었거든요. 본인이 한조로 트레이서 다 잡으면서 오히려 이득을 좀 봤었는데 반대로 잡혔어요!
네. 아하, 로커스. 자, 에이드 이렇게 되면 버티는 힘이 급격하게 좀 빠지겠습니다.
린저 하면은 또 이 스나이퍼류 캐릭터의 장인이자 대가 세체딜이기 때문에 그럼요.
예. 그럼요. 아, 위도우로 얼마를 때려잡았습니까?
아, 이거 너무 손쉽게 그냥 본인들이 준비해온 조합이 무너졌고 첫 번째 경유지도 너무 쉽게 갈 것 같은데요.
화물이 엄청 가속도를 내고 있어요.
네. 본인들이 어쨌든 디파이언트는 이 조합을 꺼내왔으면 파라한테 얻어맞기 전에 속전속결로 무너뜨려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거 단테 포화오는 순간 다 죽어요.
자, 그래서 막으러 왔죠. 자, 포화는 거의 돌아오기 직전.
체력 관리 안 되죠. poking 일방적으로 맞아요. 이거 한파 조합이기 때문에.
근데 힐러들 궁 차이가 너무 나서 발키리 올렸고 용이 와, 옥색용이 날아갑니다.
네. 용일격! 진영 무너져요. 진영 무너져요. 아, 린저!
린저.
로키는 또다시 고통받고요.
네.
이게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조합은 속전속결로 들어와서 모이라까지 골랐으니까 속전속결로 들어와서 승부 안 보면 poking에 못 이겨요. 한파 조합 poking은 사실 엄청난 데미지를 자랑을 하기 때문에 그냥 무너졌죠.
그럼요.
융화도 못 채우고.
결국 린저 그리고 단테가 쏘는 것을 온몸으로 다 얻어 맞으면서 점수를 내줄 수밖에 없었던 토론토 디파이언트입니다.
어쨌든 A 거점을, 그러니까 첫 번째 경유지를 내준 건 아쉬움으로 남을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끝까지 오는 것만 방지하면 되니까 중간에 저지선 한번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굉장히 빨라요. 네. 자, 조합을 일단 약풍 선수가 라인으로 바꿔냈고요.
자, 휴스턴 아웃로즈는 그래도 아직까지 계속 들고 있습니다.
네, 단테 선수가 그냥 포화 쓰고 바꿔도 되고 여차하면 상황 보고 계속 쓸만한데 하면 또 그냥 쓸 수도 있는 게 또 딜러 마음이기 때문에 상황은 또 이 다음 싸움까지 봐야 됩니다.
네.
아이비 선수의 중력 자탄 한 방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 대지분쇄!
자, 집결 스텔라. 아하, 단테 포화.
아, 잡혔어도 잡혔어도 이미 한타는 가져간 한타죠.
네. 나머지 궁들은 뭐 쓰지도 않고, 네, 단테 포화로 깔끔하게 정리.
네. 전원 처치, 대지분쇄 포화였기 때문에 살아남기도 어려웠었고요. 단테는 공도 썼으니까 이제 바꿨죠.
네. 자, 이렇게 되면 다시 단테의 자리야로 돌아갑니다. 다시 볼까요?
대지분쇄를 어떻게 썼는지 한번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이게 몰랐어요.
아, 뒤에서.
무마 선수가 빠져나가 있는 거를 눈치를 못 챘기 때문에 완벽한 무마 선수의 심리전 승리죠.
요럴 때 사실 라인 입장에서는 짜릿한데 말이에요.
용일격. 네. 용 날라와요. 뒤쪽으로 자폭까지.
같이 여기저기 이것저것.
네, 용자폭을 같이 던지는 거는 상대방의 진영이 붕괴됐을 때를 노리는 건데, 자, 초월로 카운터가 됐고, 자, NB의 자폭 중요합니다.
네. 자, 하지만 초월 킬이 나왔습니다. 자, 린저 하나 데려가요.
NB의 자폭이 오히려 이득을 받고, 이러면 닌자 선수도 그냥 교체하는 게 낫죠.
무마도 예. 자, 린저, 무마 같이 데려가네요.
잘 막았죠. 이거 보잉크 선수도 발키리 썼으니까 지금은 교체를 좀 해줘야 되고요.
오히려 휴스턴 아웃로즈 입장에서 본인들의 교체 타이밍을 찾고 있었을 텐데 그냥 지금 예, 깔끔하게 교체.
네. 디파이언트 입장에선 사실 잘 막았죠. 이번 타이밍에 어쨌든 자탄 자폭을 통해서만 수비를 했고 힐러궁을 아끼는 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스텔라 선수의 집결까지도 지금은 있는 상황이라 얼마든지 여기서 충분히 시간을 더 끌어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졌습니다.
네. 자, 휴스턴은 비교적 토론토에 비해서는 그래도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자, 영웅 바꾸고 그리고 다시 나섭니다.
과감하게 해야죠. 힐러궁 많으니까 과감하게 밀어 넣어야 돼요.
집결.
괜히 대치 길게 가면서 휴스턴 아웃로즈 궁 채워줄 필요 없어요. 낙사 조심.
자, 무마가 체력이 아슬, 린저 먼저 잡힙니다.
낙사 조심. 떨어졌어요.
<laughs> 여기 팻말 세워야 돼요.
보잉크 선수가 이런 거 잘하거든요. 네.
예, 해골 그림 그려놓고. 자, 결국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네. 물론 막아는 냈습니다만 보잉크 선수가 네팔 맵에서도 그렇고 낙사 플레이에 굉장히 능수능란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는 있습니다.
예. 요주의 구간이죠, 진짜 저기. 자, 토론토 디파이언트 2분 정도. 이게 또 길다면 길지만 짧다면 짧을 수 있는 시간이니까 토론토 입장에서는 힘을 좀 바짝 내줘야 되겠고. 자, 휴스턴.
네. 궁극기를 본인들도 꽤 모았고 토론토 디파이언트도 어쨌든 힐러궁을 최대한 아끼면서 잘 싸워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맞대결 해볼 만한 상황까지 왔거든요.
무마되지 못해. 예. 그렇죠. 자, 단테 중력자탄 그리고 로커스트 궁이 찹니다.
아이비 선수가 위쪽에서 자리를 잘 잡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 신경 쓰이거든요 지금.
참.
아, 포커싱!
내려왔어요.
깔끔했죠?
약풍. 지금은 강풍이었죠.
대지분쇄, 그래도 대지분쇄 지금 잘 들어갔습니다만 스텔라 선수가 보잉크 정리했기 때문에 초월로 카운터도 됐고 메카 파괴까지.
초월. 풀메 터져요. 예.
이게 물론 데려가는 플레이는 좋습니다만은 이미 여기서도 송하나를 늦게 잡으면서 시간을 같이 끌어주고 있기 때문에 잘 버티고 있어요. 토론토가 진짜 잘 버티고 있습니다.
네. 아까 2분 말씀드렸잖아요.
네.
1분 버텼어요. 와.
궁배분을 토론토 디파이언트가 이제 눈을 떴어요. 궁배분이 지금 잘 되고 있죠.
아, 그동안 눈을 감았었는데.
근데 한쪽 눈 감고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두 눈 다 떴으니까 잘 보이겠죠? 과연 더 막아낼 수 있을까요?
거의 길게 봤을 때 이 꽝 부딪히는 싸움 한번 에이드 선수가 초월을 빨리 채우기만 한다면 얼마든지 가능한 상황 왔습니다.
네네. 아, 휴스턴 굉장히 답답하겠습니다. 자, 기회 마지막이에요.
휴스턴도 충분히 가능한 게 힐러궁 다 모았고 6궁까지 거의 코앞이고 깔끔하게 중력자탄 모아줄 수 있는 타이밍 오면은 얼마든지 상대방 괴롭힐 수 있어요.
맞아요.
에이드가 초월이 오기 전에 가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이 한타를 과연 어떻게? 자, 아이비 아래쪽.
반대로 지금 자 묶었죠? 먼저 묶었죠?
자, 중력자탄. 그리고 자폭.
맞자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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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자폭! 서로 간에 초월까지 나오는데 문제는 NB는 리필을 못하게 쿨매스 잡았어요.
소리방벽까지.
그리고 에이드가 에임 좋고요. 소리방벽까지 다 발동시키면서 여기서 끝내겠다는 생각인데 대지분쇄!
야,
무마!
뒤늦게 볼트가 네, 소리방벽을 덮긴 했습니다만 숫자에서 부족하기 때문에.
근데 에이드가 초월이 있어요. 이거 마지막 세트 가겠는데요. 마지막 세트!
<laughs> 자, 토론토 디파이언트. 자, 와칭 파티하는 홈팬들에게 이대로 1패를 줄 순 없다.
못 와요. 못 비빕니다.
끝납니다. 토론토 디파이언트가 네 번째 세트를 잡아내면서 전체 스코어 2대2 쫓아갑니다. 결국 마지막 세트까지 가는 토론토와 휴스턴의 치열한 대결입니다.